이쪽으로 오셔서 바지 좀 벗어보세요.
바지. 아, 예, 예.
곧 좀 보자고요.
예? 네. 아,
야, 너 왜 그래? 아니, 그럼 뭐가 아니야, 인마. 너 얼굴이 썩었는데.
내 얼굴 말고 다른 곳이 썩었어요.
무슨 병 걸렸어?
그것도 아주 지독한 병에 걸렸죠. 아, 그냥 넣기만 하면 바로 그냥
사실 나도.
아, 선배님. 아, 우리 그러지 마시고 병원 한번 가볼까요?
야, 고치면 뭐하냐? 하고 싶어도 할 사람이 없는데.
아, 어?
왜요? 제가 여자라서요? 여자 남자가 뭐가 중요해요.
아, 뭐 그거야 그렇지만.
이쪽으로 오셔서 바지 좀 벗어보세요.
바지. 아, 예, 예. 가자. 나,
진짜 쌌네요. 심각한데요.
선생님, 아까 그 환자 왜 울면서 나간 거예요?
사실 조루 환자인데 내가 그 고추 좀 만졌더니 막 사정할 것 같다면서.
정말요? 대박.
다시 오면 우리 같이 치료 잘 해주자고.
네, 꼭 다시 와서 치료받았으면 좋겠네요.
근데 물건이 진짜 크더라.
어머, 선생님.
진짜 그 크기에 조루만 아니면 엄청 날 텐데 말이야.
그렇게 좋은 물건을 가지고 안 됐다.
그치? 잘 오셨어요. 조루는 사실 몸보다 마음의 병으로 간주를 해요.
아, 그런가요?
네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아, 예.
자, 그럼 바지 벗어주세요. 나랑 상상을 해봐요.
선생님, 아, 더 이상은 좀,
사정은요?
다행히도 아직 안 했습니다.
아, 그럼 이번엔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러 가실게요.
이미지 트레이닝이요?
네.
어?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아, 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 잘 오셨어요. 기다리고 있었어요.
네? 아, 저를요?
네. 얼른 가요.
아, 예.
여기 잠깐 앉아 계실게요.
아, 예.
기다리세요.
어?
남자들은 스튜어디어스에 대한 환상이 있다면서요? 이건 이미지 트레이닝이에요. 그럼 여기가 비행기 아니고 제 몸을 돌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만져보세요. 수고 많으셨어요.
아, 저기 끝인가요?
과유불급. 오늘은 그만 가보실게요. 수고하셨어요. 다음에 오시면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겠어요.
저 선배님, 저 내일이면 마지막 치료예요.
응. 어, 그래? 근데 효과는 있어?
아이, 그럼요. 예전처럼 다시 돌아왔어요. 아,
아니, 무슨 치료를 받는데 그렇게 된 거야?
선생님들이
어.
진짜로 해줘요. 아, 비뇨기과 의사 선생님이랑 간호사 선생님이랑 아, 진짜로 해준다니까요.
뭐?
그렇다니까요.
야! 그걸 왜 지금 얘기해?
어디 한번 볼까요?
네?
벗어보세요.
아, 예.
걱정 마세요. 제가 환자분을 멋진 남자로 다시 태어나게 드리겠습니다. 혹시 입원 치료는 어떠세요?
입원할 정도로 심각한가요?
아니요. 심각해서 입원하는 게 아니라 집중 치료를 위해서 입원을 권해드리는 거예요.
예, 예, 알겠습니다.
준비 되셨나요? 그럼 마지막으로 집중 치료 할게요. 치료가 잘 되고 있군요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이러다 지루 치료 받아야 할 것 같아요.
예?
퇴원 너무 축하드려요. 이제 다시는 우리 병원 오시면 안 돼요.
아, 네. 아, 그래도 선생님들 많이 보고 싶을 것 같은데.
아, 저희도 그립긴 할 것 같아요. 그래도 병원에선 안 만났으면 좋겠어요.
아, 예. 아, 그나저나 이 은혜를 뭘로 어떻게 갚아야 될지.
은혜는 저희한테 갚지 마시고 밖에 나가서 다른 여자분들한테 나눠주세요.
여기 제 선배도 입원해 있는데.
아, 그분 알아요. 오늘부터 집중치료 들어가실 거예요.
아, 그럼 저희 선배님 잘 좀 부탁드립니다. 예.
걱정 마세요.
아, 그럼.
벌써 마지막이네요. 이렇게 빨리 좋아지시는 분은 처음이에요. 알람이 울리기 전까지는 어떤 수단과 방법을 쓰더라도 절대 먼저 끝내시면 안 돼요. 너무 잘하셨어요. 네, 이제 퇴원해도 될 것 같아요.
자, 그럼 우린 다음 환자 치료하러 가볼까?
네, 선생님.